브랜드 제품을 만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컴퓨터가 필요한데요. 포토샵, 일러스트 프로그램도 함께 준비해주세요.
먼저 어도비 사이트에 들어가 주세요. 어도비 아이디가 없다면 회원가입을, 어도비 아이디가 있다면 로그인을 해주세요. 다음 Creativity 및 디자인에서 플랜 및 가격 보기를 클릭해주세요. 클릭했을 때 개인이 결제할 수 있는 모든 앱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굿즈를 제작할 때 필요한 포토샵 일러스트레이션 앱은 그래픽 디자인 탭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 모든 앱을 월 결제하는 금액과 포토샵 일러스트레이션 앱을 개별로 월 결제하는 금액이 크게 차이 나지 않아 본인이 필요한 앱이 추가로 더 있다면 모든 앱을 월 결제하는 것을 추천드려요. 이보다 더 저렴하게 결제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요. 학생 및 교사 탭을 클릭하여 60% 이상 할인 혜택을 적용받아 결제를 하는 것입니다. 자격 조건 확인은 사이트 내에서 자세하게 확인해 주세요. 이 외에도 7일간 무료 체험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. 하지만 굿즈 제작을 위해서 7일 무료 체험이 끝난 후 월결제하는 방법을 선택하면 되겠죠. 결제 후에 프로그램을 컴퓨터에 설치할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세요. 이상 포토샵 일러스트레이션 앱 다운로드 받는 방법 영상이었습니다.